안녕하세요. 이야기영어입니다. 또 방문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정신건강, 마음건강을 위해서 영어 공부는 참 좋은 취미생활입니다. 오늘도 같이 머리 운동, 마음 운동 하시죠. 지난 시간 마지막 문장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The princess closed the window without hesitation and returned to continue eating. 공주는 꺼리낌 없이 창문을 닫았습니다. And 그리고 returned to continue eating. 먹기 위해서, 계속 먹기 위해서 돌아왔습니다. 그랬습니다. 오늘 내용 보시죠. The king asked princess, what's wrong? 음, wrong 하면은 잘못된 이런 뜻이죠. 어, 우리 발음 한번 볼까요? 어, 뭐가 있을까요? Long 있죠. 그리고 여기서는 wrong이라고 합니다. L과 R 발음이 어, 구분하기 한국 사람들은 쉽지 않죠. 구분을 안 해서 우리 한국말은 구분을 안 하니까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long, wrong 확실히 다르죠? Long, wrong. R 발음을 잘하셔야 영어 좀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실 수 있어요. 시간 나실 때마다 연습하시면 돼요. Wrong. 문장 볼게요. The king asked. 왕이 물어보았습니다. 아주 좋은 문장이에요. 왜 좋은 문장이냐면 음, 문장의 형식을 표현하는 아주 좋은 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다음 볼게요. Princess, what's wrong? 이랬습니다. Princess, 공주야. What's wrong? 하면은 뭐 잘못됐니? 뭐가 잘못됐니? 이런 얘기예요. 뭐의 줄임말인가요? What's wrong? 계속 나오니까 이 정도 아시죠? What is wrong? 이거예요. What is wrong? 무엇이 잘못됐니? 아마 공주 안색이 안 좋았나 봐요. 지금 개구리가 자기 허락 안 받고 창문을 두드렸잖아요. 찾아와서. 그래서 기분이 나빴나 봐요. 그랬더니 왕이 눈치를 채고, 아빠인 왕이 눈치를 채고 물어보았어요. 금방 제가 이게 좋은 문장이라고 말씀드렸죠. The king asked, what's wrong? 이 문장이 몇 형식인가요? 우리 저번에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배웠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음, 주어 다음에 주어 다음에 동사 이렇게 오면 뭐였어요? 주어 다음에 동사 일 형식이었죠. 그 다음 주어 동사 보어 이 형식이었죠. 삼 형식은 뭐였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이게 삼형식 문장이었어요. 이게 삼형식 문장의 아주 좋은 예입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여기서 주어는 the king이고요. 동사 asked죠. 물어보았습니다. 뭐를 물어봤나요? 물어봤나요? The princess was wrong 이라고 물어본 거예요. Princess was wrong 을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이런 삼형식 문장이 아주 좋은 표현입니다. 목적어가 이 문장 전체인 거예요. Princess was wrong 이라는 것을 asked 물어보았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됐죠? 그 다음 볼게요. The princess told her father what had happened a few days ago. 힌트 볼게요. Tell 말하다, 과거형 told, 과거분사 told, tell, told, told. Happen 하면은 어떤 일이 일행, 일어나다, 어떤 일이 발생하다 이런 뜻이에요. Happen 아주 중요한 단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A few 하면은 몇 개의 이런 뜻이에요. 어, 예를 들어서 I have a few 어, 어떻게 할까요? Friends 이렇게 해볼까요? 나는 어, 몇몇의 친구가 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A few, 몇 개의 이런 뜻이에요. 친구가 몇 명 있대요. 보통 그렇죠? 그렇죠? 반면에 I have few friends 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지금 a few고요. 그죠? A few고 여기는 few예요. A few friends고요. 여기는 few friends예요. 밑에 있는 문장은 나는 친구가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A few 하면은 몇 개의 이런 뜻이고 few 하면은 부정적인 의미예요. 나는 친구가 거의 없다 이런 뜻이에요. 차이점 아시겠죠? a가 붙고 안 붙고의 차이점. A few 하면은 몇몇이 하는 긍정의 의미고 few 하면은 부정의 의미예요. 거의 없다는 뜻이에요. 여기서는 a few 그랬으니까 문장 볼게요. 어, the princess, 공주는 told her father, 그녀의 아빠에게 말을 했습니다. 뭐를 말했냐면 what had happened a few days ago. A few days ago, 며칠 전에 what had happened, 일어난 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말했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이 문장도 아주 좋은데 지금 이 문장이 몇 형식인 것 같으세요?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말씀을 좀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음, 사형식 기억나시나요? 사형식의 구조가 어떻게 됐어요? 주어, 그 다음 동사, 그 다음 목적어, 그 다음 목적어. 사형식입니다. 주동, 목목. 근데 앞에 있는 목적어는 어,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간접 목적어라고 말씀드렸어요. 뒤에 있는 목적어는 직접 목적어예요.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런데 어, 간접 목적어는 누구누구에게로 해석이 되고요. 직접 목적어는 뭐뭐를, 을로 해석이 돼요. 보겠습니다. 이 문장 그러면. The princess, 공주는 told, 말했습니다. 어, her father, 이게 지금 간접 목적어예요. 그녀의 아빠에게. 직접 목적어가 을, 로, 을, 를, 로 해석된다고 그랬죠. 이 뒤에 있는 문장이 직접 목적어 전체예요. 그녀의 아빠에게 며칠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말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되셨죠? 사형식 문장이에요. 주어, 동사, 간접 목적어, 뒤에 쭉 직접 목적어. 문장 구조 이해되시죠? 어, 그 다음 또 중요한 거는, 중요한 숙어는 이렇게 외우셔도 돼요. Tell A, B 하면은 A에게 B를 말하다, 이런 구동사예요. 숙어예요. 여기서 told, tell의 과거형 쓰였고요. A에 해당되는 게 her father 이거고요. B에 해당되는 게 what had happened a few days ago 이거예요. 됐죠? 다음. You must keep your promise, said the father. Open the window. 음, 아주 좋은 아빠네. 좋은 왕이에요. 힌트 볼게요. Must 다음에 동사 원형 오면 뭐뭐를 해야 한다. 이 must는 어, 조동사예요. 그래서 주동사가 뒤에 꼭 동사 원형으로 와야 돼요. 뭐뭐 해야 한다. 우리 조동사 많이 배웠어요. will 있죠? 뭐였나요? 뭐뭐 할 것이다 이런 뜻이었어요. 과거형이 뭐였어요? Would였죠. 우리 must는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과거형이 뭔가요? 그대로 must예요. Must는 똑같습니다. 다 똑같아요. 그냥 must예요. You must 해야 한다. 뭘 해야 돼요? Keep your promise 그랬습니다. 약속을 지켜야 한다 그랬네요. Keep, 약속을 지키다 할 때는 keep the promise라 그랬어요. 그래서 keep your promise 그랬으니까 너의 약속을 지켜야, must 있으니까 지켜야만 한다 이런 뜻이에요. Said father, 아빠가 말했습니다.
원래 순서대로라면 주어 동사 와야 되니까 the father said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 동사가 먼저 나왔어요. 그 다음에 주어 오고 순서가 바뀌었죠. 주어 동사가 아니고 동사 주어로 나왔어요. 앞에 문장이 이렇게 문장 제일 앞에 위치하면 어, 주어 동사가 이렇게 동사 주어로 위치가 많은 경우에 바뀝니다. 안 바뀌어도 돼요. 그런데 많은 경우에 바꿔서 써요. 이런 경우가 또 언제 있었어요? 우리 부사구가 제일 앞에 있을 때, 그때 주어 동사가 동사 주어로 위치가 바뀔 때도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그냥 어, the father said 해야 되는데 said the father 하셨다고 문장 틀렸네? 그러시면 안 돼요. 부사구가 앞에 나올 때는 동사 주어로 이렇게 순서가 바뀌기도 합니다. 다음 open the window 그랬어요. 아빠가 또 말했네요. Open the window, 문 열어라 이렇게 말한 거예요. 우리 음, 몇 페이지 전에 어, 개구리가 창문을 두드릴 때도 open the window 그랬어요. 기억나시나요? 그 상황에서는 개구리가 창문을 똑똑 두드리면서 공주한테 문 좀 열어주세요 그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때도 open the window 썼어요. 이때는 뭔가요? 문 좀 열어주세요 이런 뜻이고, 지금 아빠가 딸한테 open the window 한 거는 문 열어라 하는 명령이에요. 둘 다 똑같아요. 그죠? 명령문은 명령이나 부탁이나 제안, 제안할 때 뭐 이럴 때 다 쓰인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문맥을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개구리가 말할 때는 이 앞에 공손하게 please 이거를 붙였었어요. 기억나시죠? Please open the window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명령문이지만 공손하게 하기 위해서 please를 붙였어요. 그래서 please가 붙은 명령문은 뭐뭐 해주세요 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됐습니다. 그 다음 The frog sat down at the table and began to eat together. 어, 이 개구리의 그 어떤 집념이 성공을 했어요. The frog sat at the table and began to eat together. 힌트 볼게요. Sit, sat, sat. Sit, 앉다. Sit, sat, sat 이렇게 변해요. 현재, 과거, 과거 분사. 그 다음 begin to 동사 원형 이렇게 하면은 뭐뭐 하기 시작하다. Begin 그 다음에 to 동사 원형. Begin은 begin, began, begun으로 바뀌어요. 현재 begin, 과거 began, 과거 분사 begun 그렇습니다. 어, 문장 볼게요. The frog, 개구리는 sit의 과거형 sat 쓰였네요. Sat down, 앉았습니다. 어디에? At the table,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테이블 위에 앉았다 그러면은 아마 여기 on이 쓰였겠죠? 근데 밥 먹으려고 테이블 옆에 이렇게 앉았나 봐요.
그래서 at 쓰였어요. 그리고 and began to, 우리 begin to 다음에 동사 원형 온다 그랬죠? 그러니까 eat, 먹다에 동사 원형 eat 온 거예요. begin의 과거형 began 왔고요. Begin, began to eat together. together가 있어요. 그러니까 함께 먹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되겠네요. 왕이 아빠가 어, 공주를 혼내가지고 개구리를 안으로 들였나 봐요. 그래서 같이 식사를 했네요. 다음, The princess hated the frog so much. 음, 힌트 볼게요. Hate, 싫어하다, 미워하다. So much, 매우. Very much 쓰셔도 돼요. So much, very much. 문장 볼게요. The princess, 공주는 hated, 싫어하다죠. 근데 과거형이니까 싫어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Hate는 어, 규칙 동사예요. 불규칙이 아니고 현재 hate고요. 과거형 hate에다가 ed 붙여야 되는데 이 앞에 이미 있으니까 d만 붙여요. 과거분사도 hated 이렇습니다. Hate, hated, hated. 미워했습니다. 싫어했습니다. 뭐를? The frog, 그 개구리를. So much 그랬어요. So much 하니까 매우. 공주는 개구리를 매우 싫어했습니다. 그랬습니다. 이건 몇 형식 문장이에요? The princess hated the frog so much. 생각해 보세요. 이것도 아까처럼 음, 삼형식 문장이에요. 삼형식 뭐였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어. 이게 삼형식이었죠? 주어 뭔가요? The princess, 공주는 이게 주어고요. 동사 hated, 싫어했다. 목적어 the frog 그렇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문장이에요. So much는 뭐예요? 문장의 구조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 품사 뭐 있다 그랬어요? 부사 있잖아요. 부사. 부사입니다. 공주가 개구리를 싫어하긴 싫어했는데 어떻게 싫어했냐면 so much, 매우 싫어했대요. So much가 없어도 공주가 개구리를 미워했습니다. 의사 전달이 충분히 되잖아요. 문장 구조에 이상이 없죠. 그래서 이런 거를 부차적인 품사, 부사라 그래요. 하지만 so much 이걸 넣으면 매우 많이 싫어했대요. 의미 전달이 더 확실하게 되죠. 풍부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부사라 그럽니다. 이 문장은 지금 삼형식 문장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거, 부사 또는 부사구는 문장 구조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다음, After finishing his meal, the frog said, "Now I want to sleep in your bed together." 그랬네요. 어, 진짜 맹랑한 용기 있는 또는 겁없는 놈이에요. 우리 개구리. 힌트 볼게요. After 다음에 ing 또 나왔네요. 뭐뭐한 후에, meal 식사, want to 동사 원형 뭐뭐 하기를 원하다. 좋은 표현 계속 나오니까 꼭 외워주시면 좋겠어요.
문장 볼게요. After 그랬으니까 뭐뭐한 후에, 뭐한 후에 finishing his meal, 그의 식사를 his meal, finishing, 끝낸 후에. 우리 after 전치사잖아요. 전치사예요. 뭐 to, of, from 뭐 이런 게 다 전치사예요. 근데 전치사 뒤에 어, 명사가 와요. 항상 명사가 오고 동사가 올 수도 있는데 그때는 동사를 명사로 만들어 준 게 와야 돼요. 그래서 동명사로 만들어져서 와야 돼요. 어, 됐죠? 매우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 After 뒤에는 명사나 동명사가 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동명사 finishing이 온 거예요. Finish, 끝내다. 그쵸? 우리 동명사 만드는 거 말씀드렸잖아요. 동사에 ing 이렇게 붙이면 이게 동명사가 돼요. 동사에 ing 붙이면 현재 분사도 있어요. 동사에 ing가 붙으면 아, 동, 동명사 아니면 현재 분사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전치사 뒤에는 동명사 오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동명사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뭐한 후에냐면 finishing his meal, 그의 식사 후에. The frog said, 개구리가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나요? Now, 이제 I want to sleep. 나는 잠자기를 원한다. 나는 자기를 원해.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근데 in your bed, 너의 침대에서, 너의 침대 안에서. 이제 나는 너의 침대 안에서 잠자기를 원해. Together 그랬습니다. 함께. 이제 나는 어, 너의 침대에서 함께 잠자기를 원해. 잠자고 싶어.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이놈의 개구리 새끼, 어? 밥 좋은 거 먹고 어, 집에 왕궁에 들어오게 하고 다 했더니 이제 공주랑 같은 침대에서 자고 싶대요. <laughs> 참 겁, 겁이 엄청 없는 개구리입니다. 어, 원칙대로라면 그냥 이렇게 어, 내쫓기거나 아니면 죽었을 텐데요. 그죠? 근데 아빠가 지금 개구리 말을 들으라고 명령을 하니 어, princess가 어쩔 수가 없어요. The angry princess finally burst into tears 그랬습니다. 그랬겠지. 이해가 됩니다. Finally 하면 결국, tears 하면 눈물. 우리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Tears in Heaven 이라는 팝송이 있어요. 에릭 클랩턴인가요? 그 기타 잘 치는 가수가 부른 Tears in Heaven. 그 Tears, Tears in Heaven 그랬으니까 하늘에 있는 눈물 이런 뜻이겠네요. Tears 눈물이란 뜻입니다. 그 다음 burst into tears 하면은 울음을 터트리다. 갑자기 울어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burst가 갑자기 뭐뭐하다. burst into tears 하면은 울음을 터트리다. 자세히 볼게요. The angry princess, 그 화난, 화가 난 공주가, 공주는 finally, 마침내 burst into tears 그랬어요. 마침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우리 finally 이 부사인데요. 어, 동사를 꾸며줄 때 마침내 울었습니다. 이렇게 되잖아요. 항상 부사는 어, 동사를 꾸며줄 때는 동사의 바로 앞에 이렇게 와요. Finally burst 해야지 burst finally into tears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아요. 됐죠? 다음. The king scolded the princess. You shouldn't do that to someone who helped you. 음. 아빠가 좋은 아빠인데 아주 교육을 잘 시키고 있어요. Scold 하면 꾸짖다, 어, 야단치다 이런 뜻이에요. 자세히 볼게요. The king, 왕은 scolded, 꾸짖었습니다. The princess, 공주를. 이건 또 몇 형식이에요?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이라 그랬어요? 금방 했잖아요. 삼형식입니다. 또 써드릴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오면 삼형식. 좋은 삼형식의 예죠. The king scolded the princess. 뭐라고 꾸짖었나요? You shouldn't do that. 그랬네요. Should 하면 뭔가요? Should. 정리 한번 해볼까요? Should 하면은 뭐뭐 해야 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뭐뭐 해야 한다 뭐 배웠었어요? 과거에. 금방 must 있었죠? 이것도 뭐뭐 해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두 개 차이점이 있는데 어, 한국어로는 둘 다 그냥 해야 한다로 해석하시면 돼요. Should, must 둘 다. 그런데 어, 일단 말씀드릴 거는 이 should는 어, 어, 얼핏 보면은 우리 shall이라는 동사 있어요. 조동사. 그거의 과거형이 should거든요. 그래서 이 should를 shall의 과거형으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 이 should는 과거형이 아니고 그냥 현재형에서 쓰이는 should예요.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될 때는 이게 현재형이에요. shall의 과거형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현재형 조동사다 생각하시면 돼요. 뭐뭐 해야 한다. Must도 해야 한다. 근데 must 같은 경우는 너무 당연한 일을 해야 하는 거를 must라고 그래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라고 해석되기도 하거든요. Must는. 나는 밤에 잠을 자야 한다. 너무 당연하죠? 이럴 땐 must를 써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나는 이번 주 수요일에 어, 할머니 집에 가야 한다. 아니, 나는 이번 주 수요일에 놀, 어, 놀러 가야 한다 할 때는 must를 쓰지 않아요. 의무적인 행동이 아니잖아요. 반드시 해야 되는 행동이 아니잖아요. 그때는 뭐뭐 해야 한다 할 때 should를 쓰는 거예요. 차이점 아시겠나요? Must는 해야 한다 그랬는데 너무 당연한 일을 하는 거, 이게 must고요. Should는 당연하진 않지만 해야 하는 거 할 때 should를 써요.
여기서는 should를 썼어요. You shouldn't do that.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런 뜻이에요. Shouldn't do that. 그것을 하면 안 된다. 그랬어요. 여기서 그것이 뭐예요? 이렇게 어, 개구리를 싫어하는 거. 그 행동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뒤에 뭐가 나왔냐면 to someone, 어떤 사람에게. 근데 어떤 사람이냐면 음, who helped you. 어떤 사람이긴 어떤 사람인데 who helped you. 너를 도와준 어떤 사람, 이렇게 된 거예요. 이런 걸 뭐라 그랬어요? 관계절이라 그랬죠. 그리고 여기 있는 who 이거를 관계대명사라 그랬어요. 그래서 관계절, 관계대명사는 앞에 있는 이 명사, 선행사를 뒤에서 꾸며줘요. 뒤에서 설명해줘요. Someone은 someone인데 어떤 someone? 너를 도와주었던 someone. 그쵸? 문장을 통틀어 이야기하면 너는 너를 도와준 사람에게 그렇게 행동하면 안 된다 라고 지금 어, 왕이 공주를 꾸짖었습니다. 좋은 왕이에요. 보기 드문 왕이죠. 요즘 세상에서도 그렇고 특히 중세시대 이전에 그런 왕권이 엄청 강했던 시기의 상황을 고려해보면 굉장히 좋은 왕인 것 같아요. 그 당시 백성들이 이런 왕을 꿈꾸었었나 봐요. 문장 볼게요. Eventually, the princess took the frog into her room, but put it into a basket in the corner of the room. 음, 공주는 아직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아빠가 무서워서 하는 척은 하는데 아직은 엄청 미운가 봐요, 개구리가. 힌트 볼게요. Eventually 하면 결국, 결국에 이런 뜻이고요. Take A into B 하면은 A를 B로 데리고 가다, A를 B로 가지고 가다 이런 뜻이에요. 아주 좋은 숙어예요. Take A into B. 그 다음 put A into B 이것도 나왔네요. 이것도 좋은 숙어예요. A를 B에 집어넣다. 자세히 볼게요. Eventually 결국에는 the princess 공주는 took the frog into her room 그랬어요. 우리 지금 take A into B가 뭐였어요? A를 B로 데리고 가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take 있고요. Took 과거형 쓰였죠. 그 다음에 있는 the frog 이게 지금 A고요. Into 나왔고요. 어디로? B로. B가 her room 이런 거예요. 문장 구조 이해되시나요? Take A into B 그런 거예요. 개구리를 그녀의 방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됐죠? 다음 but 하지만 put it into a basket 그것을 바스켓 안에 넣었대요. Put A into B 그랬죠? Put 나왔고요. A가 it이고요. Into 나왔고 B가 a basket이에요. 그것을 바스켓에 넣었습니다. 우리 put 나온 김에 한번 할게요. 음, 넣다, 두다 이런 뜻이거든요. 과거형 뭐예요? Put 똑같습니다. 과거분사는 put 똑같아요. Put, put, put 그래요. 현재, 과거, 과거분사 똑같습니다. 우리 hit 뭔가요? 때리다, 치다 이런 뜻이에요. 과거형 뭔가요? Hit이에요. 과거분사 또 hit이에요. Hit, hit, hit 그렇습니다. 됐죠? 어, 근데 어디다 넣었대요? In the corner of her room. 그녀의 방에 in the corner. 구석에 있는 그 바스켓 안으로 넣었대요. 아빠가 무서워서 아빠 말처럼 방으로 데리고 가긴 했는데 침대 위로 데리고 가진 않고 코너에 있는 상자 안에 그냥 쑤셔 넣어버렸나 봐요. 다음. The frog cried, "If you don't let me out, I'll tell the king everything." 개구리가 드디어 협박까지 하고 있어요. 힌트 볼게요. Cry, 울부짖다, 울다, 소리치다 뭐 이런 뜻이에요. 어, 그냥 눈물만 뚝뚝 흘리는 걸 갖고 cry라고 하지 않아요. 엄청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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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치면서 우는 거, 그게 cry입니다. Let 두다 이런 뜻이에요. 자세히 볼게요. The frog cried. 개구리는 울었습니다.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뭐라고 울었냐면 If you don't let me out. 그래서 if는 뭐뭐 한다면 이런 뜻이잖아요. 근데 you don't let me out. 나를 밖으로 꺼내두지 않는다면 이런 뜻이에요. Don't 다음에 동사 원형 let 온 거예요. 않는다면, 그죠? I'll, I'll tell the king everything. I'll 이거는 뭐의 약자예요? I will 이거의 약자예요. 이거의 약자가 어, I'll 이래요. I'll tell, 나는 말하겠다. 우리 tell A, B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무슨 뜻이에요? A에게 B를 말하다 이런 뜻이에요. 일러 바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A는 the king이고요. 왕에게 뭐를? Everything, 모든 거를. 너 나를 밖으로 꺼내두지 않으면 I will tell the king everything. 나는 왕에게 모든 것을 다 말할 거야. 이렇게 협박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The princess had no choice but to put the frog on the bed and fall asleep. 음, 힌트 또 나왔어요. 아주 좋은 거. Have no choice but to A. A 할 수밖에 없다. A 자리에는 항상 동사 원형이 와야 돼요. Have no choice but to A. A 할 수밖에 없다. 그 다음 fall asleep 또 나왔네요. 잠들다.
자세히 볼게요. The princess, 공주는 had no choice but to put the frog on the bed 그랬습니다. 어쩔 수밖에 없었대요. 어쩔 수밖에 없었냐면 put the frog on the bed. 그 개구리를 침대 위에 놓을 수밖에 없었답니다. 공주는 어 지금 그 바스켓 바구니에 있는 개구리를 꺼내서 침대 위에 다시 올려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아주 아주 좋은 숙어, 고급진 숙어. Have no choice but to A. A 할 수밖에 없다. 꼭꼭 기억해 주세요. 이거 자유자재로 말씀하실 수 있으면 영어 상급이에요. And 그리고 fall asleep. 잠에 빠졌습니다. 잠들다 fall이죠. 과거는 뭔가요? 이것도 한번 정리해 볼까요? 과거 fell이에요. 과거분사 fallen 이래요. 근데 지금 이게 과거니까 fell 쓰여야 되잖아요. 근데 fall이 쓰였어요. 왜 그럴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맞추실 수 있으면 음, 몇 점 드려야 되나? 드릴 수 있는 점수 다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여기 to 있죠. Have no choice but to 다음에 동사 원형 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put 왔고요. Have no choice but to 다음에 동사 원형 오니까 fall asleep 온 거예요. 잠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공주는 그래서 개구리를 침대 위에 올려놓고는 잠이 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Have no choice but to 다음에 동사 put 왔고 또 동사 fall 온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됐죠? 어, 이거 아실 수 있으면 뭐 대단하신 겁니다. 이백 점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수고 많으셨고 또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이야기 영어였습니다.